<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의 시간을 주시고 이제 은혜교회 제자훈련 마지막 시간 하나님 그물 비유를 공부하고자 하오니 하늘의 지혜와 중명을 주시고 명철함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아서 우리 삶에 적용시키며 주님 만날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그러한 하나님 말씀에 공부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마지막 비유, 그물 비유 시간입니다. 그물 비유. 보다시피 이렇게 <clears throat> 바다에 그물을 치고 고기를 모으는 그러한 <clears throat> 내용의 말씀이죠. 자, 이 그물 비유는 교회 시대 전체와 칠 년 대환란에 대한 종합적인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 교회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뭐냐 하면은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서 알곡으로 하나님 나라를 채우시는 이것이 교회 시대 이천 년 동안의 하나님의 목적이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고 구경하고 놀러가고 이렇게 육신의 정과 욕심을 위해 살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는 알곡 성도가 되어서 쭉정이는 묶어 풀에 사르고 알곡은 모아 국고 안에 들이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채우시는 그 이제 목적이 교회 이천 년 동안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비유를 보면은 첫째, 바다는 세상입니다. 세상. 이 세상에 있는 바다에 뭐가 살아요? 물고기 살잖아요. 이 세상에 누가 삽니까? 바로 성도와 불신자들이 함께 세상이라는 바다에서 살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물을 칩니다. 그물이 뭡니까? 교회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이 그물을 친 것은 오순절날 성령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때부터 그물을 쳤고, 그리고 그 시대 전, 전체 예수님의 지상 재림할 때까지 <clears throat> 그물을 치는 과정이에요. 그 기간입니다. 그리고 그물을 모읍니다. 이제 구원 성도를 그물 안에 차곡차곡 이제 <clears throat> 채워나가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물을 끌어내십니다. 이때는 예수님의 재림 때지요. 추수하신 때, 지상 재림하실 때입니다.
근데 이 그물 안에 들어간 물고기 있는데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좋은 물고기, 이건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성도들. 그리고 다른 물고기는 못된 물고기. 이 못된 물고기는 교회 안에 들어왔다가 타락한 사람들. 예, 문선명이, 박태성이, 조, 이제 <clears throat> 조희성이, 박명호, 권신찬이, 예, 이런 이단자들이죠. 지옥 들어갈, 지옥 들어갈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세상 끝, 세상 끝은 예수님의 공중강림부터 지상재림까지 칠 년간이 세상 끝입니다. 예, 인류 역사의 마지막 때죠. 마지막 칠 년이. 예, 그리고 그릇에 담을 때 세 종류의 익은 곡식이 담겨집니다. 예, 첫째, 십사만 사천 교회에 이긴 자들, 하나님의 인을 막고 마음과 정결케 된 자들, 십사만 사천. 그리고 두 번째 좋은 물고기는 순교자들. 주를 위해서 모든 생명이 가장 귀한 목숨이 이제 귀한 소중한 소유입니다. 사람의 명예나 이익이나 권세 이거보다 자기 목숨이 가장 소중한데 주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드린 이런 순교자들. 그리고 세 번째 <clears throat> 이제 이런 살아서 칠 년간 통과하는 성도들, 이런 분들이 좋은 물고기, 이제 그 <clears throat> 그릇 담기는 그런 익은 곡식이죠. 그래서 이분들을 순콕관에 다 예, 넣으십니다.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 구원받지 못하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clears throat> 성령이나 은혜 체험을 하지 못한 자들이 아니라 성령을 받지 못하고 은혜 체험받지 못한 자들이 아니라 생명책의 이름이 전혀 기억이 안 된 자들이 있어요. 성령님 영접하기도 하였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한마디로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구원은 받았으나 타락한 자들입니다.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진 자들이에요. 구원받을 때에 <clears throat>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성령 우리의 심령이 가난할 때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믿을 마음을 주시고 그 믿는 순간에 우리 이름 석자가 생명책에 딱 기록됩니다. 기록되었다가 지워진 자들이잖아요. 이단의 교주들이 대표적인 가라지들이죠. 교회의 이긴 자들은 십삼만 사천 명은 좋은 물고기 가운 중에 가장 대표적인 물고기들이에요. 이천 년 동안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순교자들, 큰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입니다. 이분들은 좋은 물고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 믿다가 타락하여 구원받지 못한 자들, 이들은 못된 물고기입니다. 못된 물고기들이에요. 예, 교회대 이긴 자들 십사만 사천, 이분들은 좋은 물고기들이고요. 또 순교자들과 큰 환난 통과 성도들은 역시 좋은 물고기에 속하고요. 예수님 믿다 타락해가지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이 못된 물고기들이 특히 육백육십육 명, 즉 적그리스도의 앞잡이들은 못된 물고기 중에 가장 대표적인 못된 물고기들입니다. 자, 끌어, 그물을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별 작업을 해가지고 그걸 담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익은 열매 추수에서 세 종류의 곡식을 이제 추수합니다. 이 그릇 담는 것은 재림하신 주님께서 익은 열매만 거두어서 천국에 담으시는 것이고, 그 익은 열매에서 교회에 이긴 자들, 휴거된 성도들, 이분들은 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 보면은 이들은 처음 익은 열매로 그 입술에 흠이 없고 거짓말이 없고 어린 양에 속한 자리, 예, 처음 익은 열매들이에요. 그리고 환란 전에 또 환란 후사년만 중반기에 순교한 성도들을 한 묶음으로 두 번째 익은 열매라 말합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 십육 절입니다. 그리고 대환란을 다 통과하고 연단받아 마음과 육신을 정결케 하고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자들, 정결하게 한 자들, 그래서 천국 들어갈 준비가 된 성도들, 이분들이 세 번째 익은 열매가 됐다 이 말입니다. 예. 이 세상 끝은 그물을 물가로 끌어낼 때입니다. 예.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 절에 보면은 가라지를 거두어 불사른 때, 이때가 세상 끝입니다. 동일한 말씀이거든요. 예. 그물을 물가 끌어내는 말씀과 가라지를 거두어 불사른 때가 동일한 말씀입니다. 예. 예수께서 공중강림하실 때부터 지상에 재림하실 때까지 칠 년 대환란 기간을 추수 때 곧 세상 끝이라 말합니다. 인류사 마지막 한 일이잖아요. 육십구 일에 될 때에 예수님이 예수님이 입성하시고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일을 남겨놓고 하나님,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표는 시계는 멈추었어요. 그 마지막이 인류 역사의 이제 세상 끝날 칠 년 대환란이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공중하실 때부터 지상 재림할 때까지 칠 년 동안의 기간이라 이 말이죠.
총정리라면은 다섯 가지 비유에서 천국에 들어간 대표의 성도들, 그리스도의 이긴 자들 십삼만 사천을 말씀하고요. 그리고 예, 가라지 비유에서는 지옥에 들어가는 그러한 대표적인 악인들입니다. 육백육십 명의 가라지, 그 다음에 적도, 큰 음녀, 이렇게 육백육십팔 명이 전부 다요. 사람의 순이 짐승의 수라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의 말씀에 그러면 사람이 숫자에 육백육십팔 명이 적도, 큰 음녀, 큰 거짓선자죠. 그리고 육백육십 명의 가라지들. 니들이 사람의 수인데 짐승의 수라 있는 짐승은 뭐냐? 그들의 짐승 같은 인격을 가지고 무자비하고 난폭하고 잔악하고 포악하고 이래서 태어날 때 많은 분들을 피를 흘리게 하고 죽이게 하고 핍박하고 이런 자들인 거죠. 자, 씨 뿌리는 비유에 보면은 하나님의 관심이 어딨냐면 옥토밭에 있습니다. 돌밭, 길가밭, 가시밭 아니라 좋은 밭, 옥토밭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 그리고 겨자씨 비유에서는 외적인 성장, 조그마한 겨자씨가 땅에 떨어져 싹이 나서 자라서 큰 나무가 됐어요. 외적으로 성장해야 한다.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 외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의 인격을 닮아가는 그러한 성장을 우리 이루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네. 언어가, 행실이, 인격이, 우리 모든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외적인 믿음의 성장, 신앙 성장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겨자씨 비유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누룩 비유에서는 내적인 성장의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이 있어요. 누룩이 가루 속에 들어가면 부풀어 올라요. 예. 그런데 우리 호떡 믹서를 가지고 이제 호떡 끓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가루에다가 이스트를 집어넣고 반죽에 쏟아주면 부하게 일어나요. 예. 이게 바로 뭡니까? 내적인 성장을 나타냅니다. 행실적인 측면은 온전해지, 온전해지고 예수님을 닮게 인격으로 우리의 내면이 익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네. 언제나 미움, 시기, 질투, 악감정, 수군수군, 분냄, 뭐 당기는 거 이런 것이 아니라 언제나 사랑, 온유, 겸손, 자비, 양선, 충성, 정직, 네. 이러한 예수님의 인격으로 온전히 우리의 완전히 내면이 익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진주 보화 비유입니다. 이 진주 보화는 하나님의 생명이 내주하게 되는 과정이에요. 밭에 일하는 자가 일하다가 보화를 발견했고, 진주를 찾아다니는 장사, 장사하다가 진주를 발견하고 자기 소유를 다 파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의 생명보다 더 귀한 거 있습니까? 땅 문서요? 아니면 건물 등기부등본? 아닙니다.
대통령 천번만 번다. 하나님의 생명만은 바꿀 수가 없죠. 이게 가장 귀한 하나님의 생명을 발견하고 일시, 아, 그 생명을 소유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자기 소유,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모든 게 다 소유입니다. 이걸 다 내 소유와 같이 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생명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런 신앙의 모습. 이게 경험적입니다. 이게 히브리서 육 장에 한 번 미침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는 경험이에요. 십자가 언덕에서 등짐이 떨어지는 경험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광야에서 이제 가데스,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정탐하는 거예요. 과정입니다. 가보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땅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지요. 에스라엘 골짜기 포도원에서 너무 크고 이제 어깨 메고 내려오지요. 모든 것이 비옥하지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일시적 소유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 모든 걸 팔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데 관점이 있다. 진주보화. 세상에 뭐 진주 목걸이 이런 것이 아니에요. 다섯 번째 비유에서는 가라지 비유죠. 정과 욕심으로 살아가는 자들 이단의 교주들입니다. 전부 다 그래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육신의 애정과 욕망. 이 애정과 욕망은 네 가지 이제 애정이 있죠. 혈육 간의 애정, 남녀 간의 애정, 친구 간의 애정, 사람으로 된 애정. 사람으로 된 애정 때문에 해외여행을 다니고 가서 뭘 봅니까? 거의 하나님 안 계셔요. 아, 좋다. 기분 좋다. 경치 좋다. 내년에 또 오자. 계속 또 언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찾겠습니까? 또 정욕이 뭐예요? 욕망이 뭐예요? 식욕, 물욕, 성욕, 명예욕, 수면욕. 예. 명예욕 가지고 일생 여기도 금방 가서 돌아다니다가 일생 죽을 때 뭐가 남는 게 뭐가 있어요? 예. 여러분, 정치가 나를 살려줍니까? 세상 권세가 나를 구원해 줍니까? 물질이 나를 내게 생명 줍니까? 아니에요. 다 헛된데 신경 쓰고 허송세월하다가 죽을 때는 후회한다는 사실이에요. 정과 욕심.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람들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못 박으면 죽은 것입니다. 죽은 거예요. 그걸 위해 살지 않, 살 수가 없죠. 그러면 우리는 정욕을 못 박으면 안 되죠. 우리 절제해, ἐγκράτεια 절제해. 왜? 정, 정욕은 우리 인간의 육신의 본능입니다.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추우면 입어야 되고 피곤하면 잠자야 되고 본능이에요. 이걸 못 봐버리면 아니 절제해야 한다. 절제. 누굴 위해서? 주를 위해서 하는 거야. 이런 데 정부가 있으면 은근히 즐기면서 살아간 자들이 이단의 교주들입니다. 특히 대환란 때에 육백육십육 명의 가라지가 나옵니다. 신앙생활 바르게 하지 못한 자들, 교단장들, 또 이름 있는 뭐 부흥사들, 또 전세계 유명한 신학들, 이런 사람들이 정욕적으로 은근히 정욕을 즐기고 살아다가 이때 가라지 된다는 사실이에요. 왜요? 자기 소유를 팔지 않았기 때문에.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보다 귀한 게 없죠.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무기와 바꿀 수 없네. 세상의 모든 것 예수님보다 귀한 것이 없습니다. 소유를 팔아야 되는데, 그런데 팔지 못하고 은근히 즐기다가 결국은 가라야 되고 타락한 자 되고 지옥으로 들어가고 마는 것입니다. 옥토밭이라도요. 네 가지 마음밭, 길가밭, 돌밭, 가시밭, 옥토밭. 옥토밭, 좋은 마음밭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소유를 팔지 않으면 가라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들의 교주들은 옥토밭 과정을 지나갔습니다. 한 번 미침받고 타락한 자들이에요. 이들은 예, 훨씬 높아요. 영적 성장이. 예, 높은 경지에 올라갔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일시적으로 내주 합일, 합일되고 경험하고, 예, 그때부터 그들은 소유를 팔아야 되는데 팔고 오로지 하나님 중심을 하는데 거기 실패한 자들입니다. 이게 자아중심, 자아를 깨뜨려야 돼 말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 그물비유 시간에는 결론 부분이잖아요. 교회 전체를 이제 정리해 줍니다. 정돈해 줍니다. 그물비유는. 예. 금방 우리가 이제 제자훈련의 그 이제 결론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인가를 알게 해주는 신앙생활의 틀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예. 어떻게 사는 것이, 예. 또 어떻게 이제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합당한 것인가. 서론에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까지 쭉 문제 우리가 공부했어요. 서론, 그 다음에 이제 교회 이긴 자들, 또 천국과 지옥과 심판 때, 또 이제 죄론, 또 이제 속죄론, 또 이제 우리의 성장론, 또 성화된 그 이제 성화론, 마태복음 십삼 장 연구 다 비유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상급받기 위해 살아가야 하잖아요. 천국은 행한 대로 상급 주시는 나라입니다. 행한 대로 죄값 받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기준은 행한 대로입니다. 행한. 세상은 좀 자기 편이면 봐주잖아요. 재판도 미루고 안 하고 뭉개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상급받기 위해서 살아가야 돼요. 또 들림받기 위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을 성장시켜야 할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틀, 섬김의 틀, 말씀의 틀, 사랑 실천의 틀, 주님을 본받고 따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틀을 우리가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 공부를 통해서요. 여러분, 형식이 있어야 그 안에 내용물을 채울 수 있는 거예요. 형식이 있어야. 주전자가 있어야 주전자 안에 물을 채우지요. 네, 형식이 있어야, 틀이 있어야죠. 콩도요, 알맹이가 생기고 껍데기가 생긴 것이 아니에요. 껍데기가 먼저 생겨요. 그리고 나중에 알맹이가 생겨서 조금 자라가잖아요. 네. 신앙의 틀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성무일과라 말하죠. 또 이제 신앙생활의 틀, 성무일과. 네, 시간을 정해놓고, 네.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오전 열 시부터 기도의 시간이 있고요. 매일 삼백육십오 일 합니다. 주일에 빼놓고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또 저녁에도 기도의 시간 여덟 시부터 기도의 시간 가지고 또 성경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함께 틀이 있어야 그 안에 나를 이제 넣어서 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부터는 내게 달려 있습니다. 남이 아닙니다. 우리 제자 훈련을 통해서 알게 된 것처럼 믿음과 신앙의 틀 안에 빛을 따르는 그리고 사랑 실천의 내용물을 채워나가는 일은 각자 개인의 몫입니다. 내가 하는 거예요. 남이 아니라 내게 달려 있습니다. 내가 채워야 돼. 내용물은 틀은 만들어졌으니까 거기에 내용물을 채워나가야 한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사랑 실천, 영적 성장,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 또 이웃을 위해서는 온유한 미소와 함께 빛된 삶으로 각각 내면과 행실을 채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외적으로는 겨자씨 비유처럼 장성해 나가고 내적으로는 누룩 비유처럼 우리 인격이 완전히 이제 부풀어 오르고 말입니다. 이래서 주님 만나는 날 가장 높은 천국에서 큰 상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제자 훈련 성경 과정을 다 끝냈습니다. 첫 시간부터는 요한계시록부터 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장까지 다 강의를 했고요. 피피티 강의했고, 그리고 이제 제자 훈련 과정에서 생명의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일곱 이제 간주 과목으로 나눠서 이제 하나하나 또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만들어진 틀에 안에서 나를 헌신하며 충성하며 기도하면서 나를 채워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져 외적으로는 성장하고 내적으로는 내 내면으로 더 부풀어 오르고 예수의 인격을 닮아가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긴 시간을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성도하게 하시고 또 제자훈련 과정 이 아버지 일곱 가지 과목을 또 다 성돈에서 함께 나누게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오니 이제부터는 아버지 하나님 신앙의 틀을 우리가 만들어 싸우니 그 만들어진 틀 안에 나를 헌신하며 나를 희생하며 나를 드리며 하나님이여 나를 만들어 채워갈 수 있는 우리의 인격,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